Baby, I want you to know.
안녕하세요. 버프효과입니다. 저는 이제 시티즈스카이라인 한지 한 50시간 됐어요. Steam 그 정보에 따르면. 물론 그 사이에 이제 잠수도 되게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50시간 어떻게든 찍긴 찍었는데 하다 보니까 그게 좀 막히는 게 있더라고요. 도로가 막히더라고요. 도로가 막혀서 소방차도 막히고 쓰레기 트럭도 못 지나가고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문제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그런 문제를 안고 하다가 그냥 뭐 자작맵을 심심해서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 대충 만들었는데 만들다가 이제 알게 된 게 있죠. 인터체인지 이런 걸 가만히 보니까 고속도로가 다 내리고 타더라고요. 그래서 지나갈 때 다 내리고 타더라고. 그래서 저 똑같이 일방통행로 있죠. 일방통행로. 도로 지을 때 보면은 그냥 일반 도로가 아니고 한 방향으로 하는 일방통행로가 다 있어요. 그거를 쓸 때 꼭, 진짜 꼭 내리고 타야 됩니다. 꼭 그래야 돼요. 내리고 타야 돼요. 왜 그러느냐? 자기가 만약에 거꾸로 되잖아요. 거꾸로 된다고 보죠. 그러면은 자, 이 마을에 살던 모든 친구들까지 굳이 더 빠른 그 도로를 타려고 일로 움직입니다. 여기에 길이 있다 하더라도 더 빠른 길로 가요. 보통 일방통행로를 3차선으로 하는데 그러면 이제 시속 제한이 60km예요. 그리고 1차선으로 연결을 해놓으면 그게 40km밖에 안 나와요. 이게 인공지능들이 더 빠른 길로 가려고 해요. 더 큰 길로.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일방통행로를 딱 닦아놨는데 거기가 꽉 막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내리고 <laughs> 타는 게 유리해요. 이런 것도 있고, 자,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들어올 때 여기가 막히게 되겠죠. 좀 더 느려지죠, 아무래도. 그리고 나갈 때 여기도 좀 느려져요. 그렇더라고. 왜 그런지 나도 몰라, 정확히는. 근데 여기가 막히더라고요, 진짜. 이거를 그냥 내리고 타기만 해도 해소가 되더라고요. 놀랍게도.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유의하시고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